오늘 있었던 큰일 첫 번째가 담화, 두 번째가 권성동의 원내대표 당선이었고, 이제 세 번째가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의 어, 대법원 상고심이 확정 판결이 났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거 좀 설명, 그 설명 좀 해주세요. 그게 무슨 사건이에요, 그게?
그건 이제 너무 많은 사건이어가지고 <laughs> 범죄 사실이 엄청 많으니까 일단 뭐 그 이제 민정수석 할 때 뭐 감찰 무마건이라던가 아니면 그 조국 대표의 아들과 딸의 어 뭐 대학 입학 혹은 대학원 입학, 로스쿨 입학 과정에서의 그 뭐 서류 조작, 사문서 위조 뭐 이런 것들과 관련된 어 범죄 사실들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의대 장학금을 조민 씨가 수령한 부분에 있어서 어 뇌물죄 혹은 어 김영란법 위반 여부가 문제가 또 되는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재산신고와 관련해 가지고 백지신탁 뭐 이런 문제가 그, 그 조범동 그 뭐죠? 아, 이제 아, 그것도 다 까먹었어.
코링크피.
하여튼 그, 그것, 그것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었고, 근데 이제 결론으로는 일 심의 결과와 이 심의 결과와 삼 심의 결과가 이제 다 동일하다. 다 동일하다. 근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 조국 대표 쪽은 유재수 감찰 무마한 부분을 직권남용으로 처벌하는 것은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여기에 고리를 좀 걸고 있었던 것 같고, 저나 제 주변의 몇 분은 어, 의대 장학금 수령을 어, 그, 그, 그 유죄, 유죄라고까지 하는 것은 좀 과도한 법 해석 아니냐라고 좀 이제 봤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오늘 뭐 내용에 동의하진 않지만 신장식 의원이 페북에 쓴 글고 보니까 그거 두 개 가지고 썼더라고요. 요거 두 개는 부당하다. 그래서 사실 그 얘기는 뭐냐면 나머지 다 유죄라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는 사실 뭐, 뭐 볼 가치가 없습니다. 다만 이게 이제 그, 그 파기환송이 되면 항소심으로 돌아가고 다시 재상고를 할 거고, 그러면 거기 그에 따른 기간이 팔, 구 개월은 소요될 것이니, 그렇다면 다음 대선에 조국 대표가 그 전까지 출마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단일화 여부는 별로, 예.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죠. 예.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어, 가능성이 사라지는 걸로 이제 바뀐 거겠죠. 예.
근데 이 문제는 애초에 이제 이심 판결이 됐을 때부터 대법원에서는 이대로 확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많이 분석을 했어요, 사실.
음. 음. 음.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높은 상황에서 이제 조국 대표가 이제 당을 만들어서 정치에 뛰어드는 것이 여러모로 이제 여러 오해를 낳기 굉장히 좋고, 그리고 그 이게 또, 또 다른 선례를 혹시 만들어가지고 또 다른 부적절한 뭐 이런 창당 시도, 그 다음에 또 이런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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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소나무당도 있었잖아, 옥중 출마에.
뭐 그런 사례를 또 이렇게 막 만드는 어떤 하나의 유력한 사례처럼 이제 거론되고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뭐 보수 뭐 이런 쪽에서도 뭐 있었지만 사실 이제 뭐 이 민주당 그다음에 이제 뭐 소위 말하는 진보 언론 뭐 가리지 않고 정파 가리지 않고 이제 있었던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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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조국 대표가 이제 비판을 많이 받았던 거고 처음에 그래서 조국 혁신당이 나왔을 때는 그때 처음 나왔을 때 말이에요.
음. 음. 음.
처음 나왔을 때는 이게 그래서 별로 조국 혁신당에 대한 어떤 우호적인 어떤 그런 접근들이 없었거든요.
없었죠.
근데 이제 지민비조 그 당시에 이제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이 뭐 공천 문제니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제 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것에 대한 어떤 범야권의 대안적인 어떤 이 뭔가가 생긴 것처럼 조국 혁신당이 이제 기능을 하게 되면서 그리고 윤석열이라는 자가 워낙 이제 비상식적인 어떤 그러한 일들을 막 벌이니까 사람들 생각 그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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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차피 정치권에 이 정치권 다 더러운데 정치권은 다 뭐 이 별 볼일 없고 다 쓰레기인데 윤석열은 혼내주고 싶은데 그러면은 당해본 사람이 <laughs> 제일 잘 혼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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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런 거.
어.
그러니까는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일부 지역에서는 굉장히 이제 조국 대표를 도구적으로 이용하자 이런 생각들이 강했고 그게 이제 일부 지역 호남 같은 데서는 그런 예, 그런 이제 뭐랄까 민심이 강했고 그 다음에 이제 수도권 같은 데서는 좀 다른 접근이었던 것 같고 정책적인 다른 접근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조국 혁신당이 강해지면서 최근에 와서는 이제 조국 대표에 대한 그런 왜 무모하게 창당했느냐, 왜 이런 사법 리스크를 달고 지금 이제 정치에 와서 왜 이런 사법 리스크를 털어버리려고 하느냐 등의 비판이 이제 많이 이제 없어졌던 거거든요.
음. 일 등을 줬죠. 음. 일 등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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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결국은 이제 처음에 제기됐던 문제, 이게 결국은 대법원 가서는 그 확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 게 예, 결국은 이제 재확인 된 거여서 재확인 된 거여서 이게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판결 내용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비판이 있을 수 있고 하겠지만은 이게 그렇게까지 새롭거나 어떤 충격적인 어떤 그런 내용은 아닐 것이다.
음, 그쵸. 음, 그건 그렇죠. 예. 어, 예. 음. 그런 거 없죠. 예.
그렇게 보이는 거죠.
예.
그리고 이재수 감찰무마, 유재수 감찰무마 뭐 이런 것들도 그렇지만 저는 그 이 조민 씨 장학 장학금 요 문제는 요 문제는 뭐 논란이 많긴 한 것 같아요.
예.
이, 이 부분은.
뇌물죄는 무죄 나오고 청탁금지법 유죄로 이제 정리가 된 거죠. 예, 판결문상으로는.
근데 이, 요 문제는 이제 어떤 부분에서 논란이 있는 거예요? 청탁금지법은.
아니 근데 그게 이제 그 말하자면 뭐 저도 기록을 다 들여다본 건 아니지만 장학금을 줬어. 그럼 장학금을 반납해? 예를 들면 장학금이 예를 들면 그 그때 누구죠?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낙마했을 때 풀브라이트 장학재단에 자기가 관계 있는데 아들도 받고 뭐 뭐 뭐 했다는 거잖아요. 이, 이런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장학심사에서 뭐 신청 자격이 없는데 뭐 신청을 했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있는데 뭐 된다고 해서 준다 이렇게 통보 받았으면 그거를 이제 무슨 그런 걸로 신고해야 되는 걸라고 인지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뇌물 같은 경우는 그냥 받는 거고 돌려주거나 이렇게 하면 뭐 대가성이 그건 나발이고 간에 그건 뒤에 생각하더라도 문제가 될 텐데 그것까지 이렇게 하게 되면 뭐 도덕적으로 비난할 상황이 아닌데 이거를 형사법적으로 그렇게까지 이제 넓힐 문제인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저는 좀 그냥 기본적인 의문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인과관계나 실질적인 뭐 기록을 들여다보면 제 판단이 좀 달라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뭐 신뢰할 만한 몇 분의 선배 법조인들이 또 이제 뭐 그런 얘기를 좀 하시길래 저는 이제 그게 좀 일리 있다라고 좀 보는 것뿐이죠.
그러니까 이 나라의 청탁금지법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난번에 윤석열 사례도 그렇고, 그러니까 배우자한테 준 거는 예를 들면 그게 뭡니까?
음. 원래는 뇌물이죠. 원래는 뇌물이죠.
그 그렇죠.
예.
근데 지난번에 김건희 사례는 배우자한테 준 거에 대해서 그, 그때 이제 논리를 막 만든 게 그런 거잖아요.
예.
뭐 처벌 규정이 없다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배우자한테 준 거는?
예.
근데 예를 들면 자식에게 만약에 줬다라고 가정한다면 자식에게 준 거는 또 예를 들면 거기에 대한 처벌 규정을 또 따로 만들어야 되나 그러면?
음. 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디까지 <laughs> 이거를 어디까지 그 규정을 만들고 어디까지 처벌을 해야 되는 것이냐.
음.
그러니까 뭐를 가지고 지금 이 어디까지 한계를 만들어서 어디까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냐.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부산대 병원장이 민정수석한테 잘 보여가지고 무슨 뭐를 기대할 수 있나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했거든요. 말하자면 민정수석이 무슨 뭐 제왕적 수석도 아니고 그게 좀 이해가 안 갔어요. 예를 들면 보건복지부 장관 어, 딸에게 장학금을 줬다 그러면 이게 뭐 또 뭔가 또 이게 다른 뭐 기관장을 이제 노리고 이렇게 하나 이러시는데, 물론 민정이 인사 검증을 마지막에 하는 기능을 하긴 하지만 인사 추천을 갖다가 보건의료 분야에서까지 막 이렇게 나서거나 이런 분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사회 통념상 봐도 안 맞지 않나 싶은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 나, 나쁘, 나쁘거나 저기 처벌받은 만한 행태를 한 거죠. 그걸 저는 이제 조국 대표를 펴, 아, 그리고 전반적으로 뭐 다른 건들 뭐, 뭐, 다, 예, 예, 예.
그 비난 가능성은 있는 거예요. 예. 다른 건들은 그 입, 입시비리 이런 건 있잖아요. 이런 거는 옹호할 수 없는 건이에요.
옹호할 수 없는 건이죠.
그거는.
예.
그 입시비리 이런 거는 직접 조국 대표가 어쨌든 관여한 부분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조국 대표와 이 인적 관계가 있는 최강욱 전 의원이나 이런 부분들도 오늘 유죄 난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자, 이런 부분들은 뭐 도덕적으로 또 형사법, 형사법적으로 이거는 이제 뭐 다른 여지가 없는 행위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이제 옹호하거나 이럴 수가 없다는 건 매우 분명해 보이는데, 다만 이제 이런 좀 애매한 것들, 이걸 어떻게 판단해야 되나 싶은 부분들은 분명히 이제 있어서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이런 애매한 것들을 또 예를 들면은 아까 이제 그래서 윤석열 사례를 얘기한 게 이런 걸 또 막 악용하, 악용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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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커버하고 싶은 사람들이나 또 돈을 주고받는데 활용하고 싶은 사람들은 또 막 악용하는 사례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이 청탁금지법을 만든 취지가 있는데 그 만든 취지는 정확히 관철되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어디 엄한 데서는 또 <laughs> 이게 이런 식으로 논란이 되고, 이게 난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참 희한한 나라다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조국 대표의 그 이제 확정 판결이 난 이 대법원 선고에 대해서 또 우수 변호사의 예측이 있었다, 나는 이렇게 들었는데, 예, 그러니까 예측이 뭐였는데요, 그러니까.
음. 아까 예전에 틀렸다고 나는. 아, 그거 저기 의대 장학금 그것만 파기환송돼.
예, 그러니까 파기환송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했다.
아, 될 수 있다.
음, 우수 변호사가 예측했는데 우스운 변호사가 됐다.
아, 우, 우스워졌죠, 뭐 저는. 아. 오히려 어젯밤에 좌영길 기자라고 그 채널A에 지금 아, 헤럴드 경제 있었죠.
원래 원래는 다른 데에 있던 기자, 예.
헤럴드 경제 있다가 이제 옮겼는데 어젯밤에 길게 썼더라고요. 일단 엄상필 대법관이 정경심 사건 항소심 주심이었고, 두 번째 이게 전원합의체가 열리지 않았고, 뭐 그, 그리고 그 다음에 그래야 뭐 판결 뭐 중요한 법리가 좀 바뀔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 원래 조국 대표랑 안면이 있는 이용구 대법관이 기피를 안 했고, 이런 걸 봤을 때는 어 그냥 어 항소심 결과대로 갈 것이다 라고 이제 예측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 난 굉장히 일리 있는 분석이라고 생각했고, 근데 저는 다만 법리적으로 제가 옛날에 한번 판결문 쭉 봤을 때도 그 의대 부분이 약간 좀 이렇게 뭐랄까 논리가 좀 헐겁다고나 할까? 요건 다르게 써도 되는데 싶은데 그냥 이제 정리했더라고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뭐 저는 제가 판사였으면 요 부분은 그렇게 안 썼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런 거고, 나머지는 저는 뭐 감찰 무마도 다소 뭐 이렇게 논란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전에 관례에 따라서, 근데 그게 법의 언어로 들어가면 아무래도 좀 이렇게 그렇게 쓸 수밖에 없지 않나, 이게 저는 이제 그렇게 좀 봤죠.
음.
어, 억울할 수는 있겠지만 억울할 수는 있겠지만 그 법의 잣대로 놓기 시작하면 뭐 지지자분들은 선택적 기소 가지고 뭐라고 이제 하겠지만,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법의 법원의 심판대에 올라갔으면 나머지는 요령부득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예, 들죠.